이번에는 3차원 물체의 그 좌표축에 따른 질량 관성 모멘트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3차원 물체가 공간상 있고 임의의 점 O에서 XYZ 좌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 물체의 X축에 대한 또는 Y축에 대한 또는 Z축에 대한 IX, IY, IZ를 구해봐라 이렇게 되는데요. 가령 예를 들어서 IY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는데요. 하나의 그 작은 그 포인트점, 질점 DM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것이 그 Y축으로 떨어진 거리를 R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IY는 그 R을 제곱하고 DM을 곱해서 이것을 전체 질량에 대해서 적분해 주면 되죠. 그런데 이 R이라는 이것을 가만히 그 성분으로 보니까 바로 R제곱은 X제곱 더하기 Z제곱이라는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R제곱 대신에 X제곱 플러스 Z제곱 이렇게 넣어서 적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논리로 그러면 IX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해보면 이것은 Y제곱 플러스 Z제곱의 dm integral 이렇게 되고요. 또 Z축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integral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dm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그 질량 관성 모멘트에서의 평행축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량 관성 모멘트 평행축 정리를 방금 배운 내용을 연결시켜서 해보면 일단 어떤 3차원 공간의 질량이 있고 M이라는 질량이 있고 그것의 질량 중심이 있겠죠. 그 질량 중심을 우리가 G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G점에 대해서 세운 그 좌표축을 X', Y', G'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G점이 아닌 임의의 점 O에서도 이제 XYZ 좌표가 이렇게 있습니다. 앞에 우리가 단면 2차 모멘트에서 평행축 정리할 때 제가 설명을 드린 것처럼 여기도 비슷한 논리가 적용되는데요. 질량 관성 모멘트가 가장 작은 값이 나오는 데는 바로 이 질량 중심인 G점에 세운 좌표축 기준입니다. 그리고 G점에서 벗어나서 좌표축이 세워지면 이제 질량 관성 모멘트가 평행축 정리에 의해서 점점 더 커지게 되겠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여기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어떤 하나의 작은 DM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DM을 그 OXYZ 좌표계로 그 측정을 하니까 그 위치가 X, Y, Z가 됐습니다. 또 이 DM을 그 질량 중심인 G, X', Y', G' 좌표계로 측정하니까 X', Y', G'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G는 그 OXYZ 좌표계에서 얼만큼 떨어져 있느냐, 그 떨어진 거리를 보니까 O에서 G로 가는 동안 이동한 거리가 Xbar, Ybar, Zbar 이렇게 지금 떨어져 있죠. 그래서 Xbar, Ybar, Z만큼 O와 G 사이에 이제 떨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두 사실을 이제 적용해 보면 바로 이 O점에서 측정된 DM의 X좌표는 이것이 G까지 가는 동안에 X바에다가 추가로 더 떨어진 X'을 더해주면 되죠. 그리고 Y도 마찬가지로 Ybar 플러스 Y prime 이렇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X축에 대해서 IX를 구해보면 IX는 앞에서 Y제곱 플러스 Z제곱을 DM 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적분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Y 그리고 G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죠. 그래서 넣고 이렇게 되고 이것을 이제 다 풀어서 적으면 이제 셋, 네 개의 항으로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네 개 항으로 분리된 것을 자세히 보면 요거는 y prime 제곱 z prime 제곱에 이제 적분을 한 거니까 바로 g x prime y prime g prime이라는 이 질량 중심에서 잰 바로 ix prime입니다. 그래서 질량 중심에서 세운 좌표축에서 그 결정한 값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맨 끝에 항은 이제 요 값에다가 이제 integral dm인데요. Integral dm은 전체 면적이니 전체 무게 그 질량이니까요. m으로 대체할 수 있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항이 더 있는데요. 이 두 개의 항을 보시면 이게 이제 그 단면 1차 모멘트 같은 그런 형태로 되어 있죠. 우리가 단면 2차 모멘트일 때 설명드렸듯이 그 중심에서 좌표계를 세우고 단면 1차 모멘트를 계산하면 점 0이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y prime, z prime으로 되어 있으니까 바로 이 질량 중심에서 세운 좌표축에 대해서 이 값을 계산한 것이 되겠습니다. 1차 모멘트를 계산한 것입니다. 이렇게 그 질량 중심에서 세운 좌표계에서 그 1차 모멘트 계산하면 이것은 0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다 0이 돼서 없어지고, 그래서 결국 IX는, 즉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이 축에 대한 IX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질량 중심에서의 IX prime bar에다가 더하기 이동거리가 지금 y bar 제곱 플러스 z bar 제곱이죠. 거기다가 질량, 전체 질량을 곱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단면 2차 모멘트의 평행축 정리가 면적 곱하기 이동 거리의 제곱이었죠. 이것도 같은 형태로 지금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질량 곱하기 이동 거리의 제곱. 근데 그 이동 거리가 이제 두 개 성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IY도 이렇게 적을 수 있고 IG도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이 두 개를 합쳐가지고 떨어진 거리라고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A, A prime 축 그리고 B, B prime 축이 있고 두 개 사이가 D만큼 떨어져 있고 B, B prime이 이제 질량 중심을 지나는 축이라고 하면 이 여기서 그 계산된 I라는 질량 관성 모멘트는 질량 중심을 지나는 축에 대한 I bar에다가 더하기 떨어진 거리의 제곱 곱하기 전체의 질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정말로 앞에 단면 2차 모멘트와 동일한 형태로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것이나 이것이나 사실상 내용은 같은 거니까요. 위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회전 반경이라는 K를 배웠는데요. K도 마찬가지로 논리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K 회전 반경 K도 K 제곱은 질량 중심 축에서 잰 K bar 제곱에다가 더하기 떨어진 거리의 제곱을 이렇게 더해주면 됩니다. 즉 질량 중심에서의 회전 반경 제곱 더하기 떨어진 거리 제곱을 하면 새로운 축에 대한 회전 반경의 제곱항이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